반미투쟁본부 논평 11. 바이든 정부는 침략적인 대북 적대 정책 철회하고 미군부터 철거하라. 바이든 정부의 침략적인 대북 적대 책동을 노골화하고 있다. 15일 미국은 영국, 호주와 함께 사실상 군사동맹인 오커스를 조작하고 호주에 핵 추진 잠수함 기술을 제공하기로 해 코리아반도를 포함한 인도태평양 지역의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다. 한편 미 국무부 차관보 지명자 마고는 2014년 발표한 유엔 북인권조사위원회 보고서를 거론하며 북내 끔찍한 유린 실태에 관한 매우 훌륭한 기록, 더 많이 작성하도록 하는 것이 목표라며 대북인권 소동을 부추겼다. 바이든 정부는 22일 미일남, 미남 외교장관 회담을 통해 코리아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대북 관여 방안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를 운운하며 우리 민족의 자주권을 침해하는 망언을 쏟아냈다. 북이 미국의 대북 적대 정책이 바뀌지 않는 한 종전을 열백 번 선언한다고 해도 달라질 것은 하나도 없다고 말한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다. 국민당 대선주자 윤석열은 최근 외교안보 공약으로 한미동맹을 강력하게 재건, 포괄적 전략동맹을 실천, 쿼드 협의체 산하 각종 워킹 그룹 참여, 전술핵 배치와 핵 공유 등을 미국에 요구할 것이라는 호전망언을 쏟아냈다. 미남 동맹의 본질은 미국의 남에 대한 패권 장악이며 포괄적 전략 동맹은 군사 분야만이 아니라 전 분야에 걸쳐 미국 중심의 지배 약탈 체제를 강화하겠다는 의미다. 쿼드는 인도태평양 전략하에 형성된 반북, 반중 협의체며 전술핵 배치는 핵 운용 능력이 있는 미군이 있는 조건에서 결국 동포를 겨냥해 우리 강토에 핵 공격을 하겠다는 말이다. 국민당 대표 이준석은 방미에 북한의 비핵화 성과를 담보로 하지 않는 종전선언에 대한 우려를 미국 조야에 전달했다. 쿼드나 다자간 체계에서 한국의 역할이 확대되기 희망한다는 의사를 전달했다고 망언하며 호전적이고 반역적인 본색을 드러냈다. 바이든 정부가 침략적인 대북 적대 정책을 고수하면서 종전선언을 운운하는 것은 기만적인 양면술책이다. 한 손에 무기를 쥐고 다른 손으로 악수를 청하는 이중적이며 기만적인 행태는 제국주의 침략 세력의 상투적 수법이다. 완전 파괴를 의미하는 리비아식 비핵화인 코리아반도 비핵화는 세상이 다 알고 있듯이 코리아반도를 초토화하고 우리 민족을 감히 절멸시키겠다는 제국주의 침략 지배 책동이다. 바이든 정부는 외교적 관여를 떠들 것이 아니라 침략적인 대북 적대 정책을 당장 철회하고 미군부터 철거해야 한다.
우리 민중은 반미 민중항쟁의 총궐기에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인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을 철거시키고 국민당을 비롯한 친미 매국 무리를 깨끗이 쓸어버리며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1년 9월 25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반미투쟁본부.